각질 끝장! 지긋지긋한 각질 싹! 이제 끝장을 보십시오. 안되면 환불 보장! 세계 수출 명품 보카스 각질 제거와 네일케어 세트! 잡아뜯고 빡빡 밀어도 시원찮다. 각질 끝장! 보카스는 다릅니다. 고강도 스테인리스 한 번 더 초정밀 에칭 가공! 특허받은 마이크로날이 뿌리 깊은 각질도 힘들이지 않고 싹! 굳은 살도 안전하고 손쉽게! 돌릴 필요 없이 바로 쓱 밀면 끝! 날리던 각질도 NO! 그대로 통에 쏙! 뒤처리까지 깔끔! 잠깐! 보카스 각질 제거기 네일케어 세트까지! 획기적 자석 부착 돋보기로 시력이 나쁜 분도 3배 더 크게 안전하게! 손톱 곡면에 맞춘 3D 특허 설계로 커팅은 부드럽고 손목 돌릴 필요 없이 360도 회전날이 어느 방향에서도 척척! 힘들었던 코너 끝도 쉽게! 손발톱이 사방팔방 NO! 차단벽 설계로 덜 튀어 깔끔! 개인 위생시대 각자 쓰시도록! 교체형 날 화이트, 그레이 하나 더! 개별 보호캡까지 포함된 명품 보카스 각질 제거기 세트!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360도 회전날 발톱깎이와 네일파일 장착 손톱깎이를 따로! 자석 부착 3배 돋보기, 네일 polisher가 포함된 명품 보카스 네일케어 세트까지! 아니, 보카스 각질 제거기와 네일케어 세트까지 다 홈쇼핑 런칭 개념 50% 단독 초특가 단 39,800원에 보카스 사상 초유의 찬스 절대 놓치지 마세요.